최근에 많은 연구자들이 연구를 하기 위한 도구로서 AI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AI의 종류들도 다양하죠. 자, 이 AI들을 사용해서 우리는 연구를 하게 되고 조금 더 나은 논문을 쓰는데 도움을 받고 있단 말이죠. 하지만 아주 일부이긴 합니다만 어떤 학생에게 있어서는 AI든 뭐든 이게 무슨 필요가 있냐. 결국 지도 교수님의 입맛에 맞추어야 하는 건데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이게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보통 우리가 연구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 이 학술적인 연구 논문의 어떤 논리 전개라든가 또는 연구 설계, 그리고 뭐 분석 과정이라든가 그리고 이 연구가 가지는 뭐 전체적인 의의를 논의하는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연구를 오래 하실수록 비슷한 생각을 좀 갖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말을 굳이 표현을 하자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요런 말과 비슷하게 엮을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가끔 가다 보면 지도 교수님에 따라서는 그날 그날 지도 교수님의 심기에 따라서 요런 부분들이 확확 바뀌는 경우들이 있어요. 똑같은 논문을 들고 갔는데 어떤 날은 교수님이 오케이 했다가 어떤 날은 아주 막 큰 화를 내면서 이거는 논문이 아니야. 아, 그럼 나보고 어쩌란 말이냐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게 왜 그러겠습니까? 교수님이 논문을 심사하는 기준이 없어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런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횡포에 가까운 수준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이제 학생이 느끼기에도 그렇고 그런 학생이 너무 고민스러워서 그 내용을 이제 저 같은 사람한테 들고 와가지고 같이 아무리 긍정적으로 교수님 입장에서 본다 하더라도 이거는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오케이 한 것이며 무슨 기준으로 안 된다고 한 것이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고민을 하다 보면 아, 이건 거의 횡포에 가깝다라는 생각도 느끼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무슨 AI가 뭐가 필요하겠냐 이거예요. 아니, 좋은 AI를 써가지고 연구를 하는데 좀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페이퍼 작업으로 해서 논문을 만들어내는데 속도도 좀 내고 더 이쁘게도 만들어내고 더 읽기 편하게 만들어낼 수도 있다. 라는 게 사실 AI를 우리가 쓰는 이유일 텐데 이게 무슨 상관이 있겠냐 이거죠. 아무리 좋은 AI를 쓰던 아무리 좋은 컨설팅을 받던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본인이 이런 연구 논문을 작성을 해 간들 그럼 교수님의 입맛에 안 맞으면 좋은 논문이 아니라는데 어쩔 거예요. 그 교수님이 의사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학생의 입장에서 보면은 나의 공부도 필요 없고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고 AI의 도움도 필요 없는 상황에 빠진다는 거죠. 오로지 지도 교수님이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 그것만 바라보고 지도 교수님의 입만 바라보고 가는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 무슨 학술적인 역량이 높아지겠으며 연구에 대한 느낌을 받고 그 다음 연구에서 훌륭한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오겠냐 이거죠. 자, 그래서 이런 상황에 빠진 학생들이 간혹 가다가 있는 현상을 봤을 때 참 안타깝다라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정말 본인이 이제 공부를 해서 논문의 역량을 드높이고 여기에다가 뭐 AI 같은 또는 좋은 소프트웨어들이 많거든요. 그런 도구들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자신의 연구에 투입을 시키고 페이퍼 작업을 해서 연구 논문으로 만들어냈을 때 우리는 정말 좋은 성과를 얻어낼 수 있고 여기에서 연구에 대한 진짜 보람을 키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야 사실 연구자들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무대가 마련이 될 것인데 이게 안 되는 가장 저해 요소로 작용을 하는 게 저는 기준 없는 논문 지도와 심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거의 이런 공부의 역량과 도구 활용의 기회를 꺾어버리는 횡포에 가까운 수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최근에도 한 몇 명이 보이길래 정말 안타깝다라는 심정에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